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에서 만날 수 있는 상서로운 두 백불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것이 바로 보도각 백불이 되겠고요. 오른쪽에 보타사 백불이 되는데, 이 백불은 어, 중에 하나인 바로 이 보도각 백불은 이 홍제천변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보물로 지정이 된 백의 관세음보살이 되겠습니다. 또 이 동편의 안암동 그 개운사의 부속암자인 보타사에 있는 이 백의 관음 또한 둘이 모양이 너무나 사촌처럼 닮아 있, 있어서 늘 신기할 뿐만 아니라 특히 이 얼굴 부분이 전부 흰색으로 이렇게 칠해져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 점이 되겠고요. 고려 말에 이렇게 제작된 것으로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도에서 위치를 확인해 보면 옥천암, 옥천암 이 보도각 마애불이 위치한 지역이 여기고요. 바로 이 개운사 보타사 마애불이 위치한 곳이 이곳인데, 북한산 아래 서울을 아우르고 있는, 동서로 아우르고 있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데, 이렇게 양쪽에 이런 백불이 만들어진 이유가 뭘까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 고려시대 때 도읍이 되는 것이 지금의 개성인 개경이 되겠고요. 지금의 서울은 여러분들 남경이라고 해서 중시대에 왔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잘 아실 텐데요. 바로 이 임진강과 한강을 끼고 있었던, 그래서 예성강가의 개경과 사이에서 이 남경이 중시되게 되는 건 특히 숙종대 이후가 되겠고요. 특히나 뭐 이 남경으로 도읍을 옮기려고까지 이렇게 계획을 하게 되었었던 것인데요. 이 개경과 남경을 잇는 이 길잡이 구실을 했던 게 바로 이 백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개성을 출발해 가지고 장단 파주까지는 같이 오다가 길이 갈라지게 되는데, 서쪽 길이 사실은 메인도로에 해당이 돼서 개성 장단 파주를 거쳐서 광탄 해음령을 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백제를 거쳐서 홍제, 홍제천을 끼고 백불을 만나서 창의문 쪽 고개를 넘어서 남산, 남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동쪽 길에 해당되는 것이 이 파주에서 양주 쪽으로 해서 녹양, 도봉역을 거쳐서 창동, 수유현을 거쳐서 종암동에서 백불을 만나게 되고 동대문을 거쳐서 남경으로 가는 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길이 갈라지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이 파주까지는 똑같이 왔는데 벽제를 거쳐서 이 남경까지 오는 길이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데, 이 지역은 해음령이라고 하는 고갯길을 넘어야 되는 것이고, 이에 비해서 야, 이 길이 좀 돌긴 하지만 양주로 돌아가는 길은 평지에 해당이 되었다는 점에서 차이점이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남경에 해당되는 지역으로 추정되고 있는 것이 경, 경복궁 북쪽의 이 청와대 인근 지역이었을 것으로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남경이 점차 중시되게 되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국제무역의 중심을 이뤘었던 이 병, 벽란도 일대 지역이 예성강 하구가 점차 이 지역이 강 바닥이 높아지면서 배 운항이 여의치 않게 되었다는 점이죠. 그래서 새로운 운항지의 필요성들을 느끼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이 한강에 주목을 하게 되었고, 이 한강 가까이에 있는 바로 남경이 그런 의미에서 대체지로서 주목을 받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남경으로 오는 길이 이렇게 고개를 넘어서 오는 길과 있고, 회암사를 거쳐서 이렇게 돌아오는 평지길이 있게 되었다는 것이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이 용미리에서 만날 수 있는 석불 입상이 해음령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해음령 고개가 고개도 높았을 뿐만 아니라 이곳에는 도둑대들이 많이 상주하고 있었다는 거죠. 자, 이걸 거쳐서 북한산 삼천사의 마애불을 거쳐 승가사 마애불을 거쳐서 홍제동에 있었던 자연사지를 거쳐서 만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보도각 백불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이를 거쳐서 결국 남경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인데, 이 해음령 고개가 그런 어려움이 있어서 고개도 가파르고 하는 어려움이 있어서 돌아가는 순환로로 나타나게 되었던 것이 바로 고려시대 최대 사찰로 꼽히고 있었던 회암사를 거쳐가는 방법이었죠. 아, 이런 큰 사찰은 지금 터만 남아 있습니다만, 이를 거쳐서 지금 개운산 종암동 지역의 보타사를 거쳐서 개경, 서경으로 이렇게 들어가, 서경이 아닌 남경으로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두 백불의 모습부터도 비슷했고, 이들이 개경에서 남경으로 오는 길잡이 구실을 했었던 마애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이 조개 껍데기 등을 따가지고 하얀색 안료로 불상 전체를 하얗게 칠하고, 또 팔찌, 입술 등은 붉은 계통으로 칠해 놓는 등 주기적으로 색깔을 바꿔서 칠하고 있었다는 점이 아주 눈에 띄게 되는데요. 이 불상은 특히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이 보타사 마애불과 똑같이 이렇게 같은 색깔의 형태를 띠고 있었던 것은 바로 이 흰색이 갖고 있었던 대단히 상서로운 기운이 을 중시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고요. 일반인들보다는 특별히 이렇게 왕실의 안녕을 비는 그런 목적으로 특별히 이 개경에서 남경으로 오는 길에 임금님께서 행궁으로 머물렀을 만한 이런 절에 이런 불상이 만들어졌다는 점에서도 그렇게 유추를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타사 보도각 마애불과 보타사 마애불이 백불들이 갖는 특성은 그런 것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기운을 지금도 이어받아서 이렇게 입시철이 된다든지 할 때마다 지금도 끝없는 기도 행렬들이 이 백불에 이어지고 있는 것 또한 바로 그러한 상서로운 기운이 지금도 이 현대인들에게도 느껴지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서울에 있는 두 백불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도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